오늘은 다운타운 토박이의 시선으로 토론토에서 사진 찍기 좋은 명장소 top 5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캐나다 하면 생각나는 대도시 토론토에선 과연 어디로 가야 기억에 남을 사진을 찍을 수 있을까요? 사진작가의 시점, 그리고 더 중요하게 토론토 토박이의 시점으로 오로지 여기에서만 느낄 수 있는 명장소 top 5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You had me lost in space again. Waiting, we'll start to spin. I take my time.
오늘 촬영의 시작점은 다운타운의 심장, 바로 유니언역입니다. 역동적인 분위기를 담을 수 있는 랜드마크로서 클래식한 건축과 바쁜 도시의 움직임을 포착하기 좋은 장소죠. 제가 오늘 사용할 setup은 소니 A7C Mark II고요. 렌즈는 Tamron 35에서 150 줌 렌즈입니다. 오늘 촬영을 도와줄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마 유니언에서 시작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12 seconds later.
How are you?
Yeah, good.
Thanks for coming by. <laughs> Are you ready?
No worries. Yeah. Do it up.
<laughs> 촬영을 도와줄 제 친구.
안녕하세요.
되게 네.
지구 촬영은 처음이라.
<laughs> 되게 훤칠하고 오늘 복장을 되게 잘 맞춰줘가지고 오늘 어차피 그냥 편하게 할 거니까 여기다 붙이고 할 거거든. 외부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 깔쌈한 내부서부터 시작했습니다. Let's start here. We can start with you just trying poses out, no pressure, and then maybe I can guide you later. You can even take your phone out. 그냥 자연스러운 걸 캡처하고 싶은 거니까. 전 인물 촬영할 때 단렌즈보다 줌렌즈 사용하는 걸 선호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거든요. 카메라가 상대방 얼굴에 가까워질수록 어쩔 수 없이 그걸 더 인식하게 되고 특히나 공공장소에서는 더 부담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특정한 상황이 아닌 이상 저는 좀 거리를 두고 찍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면 좀 더 자연스러운 행동을 취할 수 있고 자연스러워야 사진이 더 잘 나오거든요. 저는 참고로 ND 필터 다는 걸 좋아하거든요. 보시면은 ND 필터 2에서 5 stop을 껴놨거든요. 사진 찍을 때 왜 이거 쓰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가끔씩 빨리빨리 찍을 때 요 ND 필터만 이렇게 바꿔주면은 되게 편할 수가 있거든요. 다행히 오늘 일요일이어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거든. You can start from here. Just follow this line right here. 천천히 걸어도 돼.
Okay.
급할 거 없으니까. 왜냐면 I'm just gonna shoot in burst. 손을 약간 넣고 이렇게 옆을 바라봐도 되고 굳이 카메라를 정면으로 볼 필요는 없어. Which side do you prefer?
어디였지?
왼쪽? You prefer 왼쪽?
I think so.
오케이. <laughs> 뭐 처음에는 끼고 옆에 바라봐도 되고 다음 거는 뭐 핸드폰을 하든지 뭐 아니면은 약간 옷소매를 약간 조금 하든지 이렇게 움직이기 말할 때는 셔터 스피드를 높여야 약간 그 모션 blur가 없거든요. Okay. We can try that one more time. Do you want to try unbuttoning? Yeah. 조금 천천히, 더 천천히 걸어도 돼. 이 햇빛에 들어올 때 오케이. 여기서 딱 여기 중간에만 서주면 될 것 같아.
여기?
오케이, great.
그 다음 바로 앞에 유명한 호텔이 있어서 본격적으로 나와서 찍었습니다.
여기 중간에서 하면 되겠다. 로얄 요크 호텔인데 건물이 되게 이쁘거든요. 거기에서 아까 우리 저기서 걸어왔던 거 있잖아. 한 번만 재현만 해줘. 그 고개를 이쪽으로 내려줘봐. 야, 야. 여기 있어줄 수 있어, 여기? 야, 야, that's good. 약간 여기 있는 꽃들을 foreground로 쓰고 뒷배경을 background 쓰면은 입체감 있는 사진이 나오니까 손 혹시 반대로 해줄 수 있어? 핸드폰을.
잘 나오고 있어?
<laughs> 잘 나오고 있어.
오케이.
I guarantee. 무표정으로 카메라 정면 한번 봐줘봐. 뭐라고 해야지? 약간 똥 씹은 표정? <laughs> 그냥 약간 진짜 my worst enemy. 오케이, 오케이. 좋다.
Easy peasy.
Yes. 저기에 시청이 보이는데 구시청이거든요, 저기가. 근데 데이브가 이쪽으로 길을 건너오면서 이렇게 사진 찍을 건데 이게 약간 조금 위험한 게 <laughs> 길거리를 건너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ISO는 웬만하면 제일 낮게 하거든요. 지금은 동작, 움직임이 많을 거니까 셔터 스피드를 조금 빠르게. 아, 차 계속 온다. <laughs> 잠깐만. 이게 타이밍을 딱 맞춰가지고 지금이다, 지금. 이 다리가 왼쪽 다리가 앞으로 나오게. 그러니까 이거 말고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이 노란 선에 있을 때 찍을게. 조금만 더 앞으로. 야. 그냥 걸어오면 돼. 고개 옆으로. 오케이, good, good, good. 잘 나왔다.
유니언역 바로 옆에 있는 브룩필드 플레이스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하나 찍자. 여기 계단 위에 있으면 되거든. It's like one of my favorite shots here. 이 위에가 굉장히 웅장해서 여기서 찍으면 잘 나올 것 같아요. 흔히 말하는 hero shot이라고 할 수 있죠. Hero shot. 몸 전체 정면으로. 그리고 고개만 이렇게 반대로 반대로. 야야야, 조금만 이쪽으로. 야. <laughs> 이렇게 잡을 때 그냥 이렇게 들을 필요 없이 그냥 잡기만 하면 돼. 야야야야야. Oh, really? Oh, no camera. Really? Oh, just one. Just one. Just one. <laughs> Thank you so much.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이렇게 넣어도 돼. 한쪽만. 정면 한번 봐줄 수 있어? 오케이. 그러니까 경비원이 봐줬네.
너무 많이 찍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알겠어. 여기 사진 작가들 진짜 많이 오거든.
첫 번째 장소의 마지막으로 토론토에서 뉴욕 느낌을 내줄 수 있는 노보텔 앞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기대가지고 핸드폰 하는 거 찍잖아. 야, 역광이어서 조금 쉽진 않은데. 오케이. Good. 서울대가 훤칠하니까 사진이 되게 잘 나오네.
아니야, 나 머리가 아파서.
<laughs> 여기는 차가 없으니까 좀 쉬울 거거든? 주머니에 손 넣고 건너오기만 하면 돼.
Yeah, I got the one that I wanted. 지금 다음 장소는 여기 체리비치 바로 옆에 폴슨 피어 스카이라인 뷰 포인트라는 데인데요. 보시다시피 다운타운을 한눈에 다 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 심지어 옆에서 다른 분 촬영하고 계신데 사진 작가들이 많이 오는 데거든요. 여기 밤에 오면 훨씬 더 이쁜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여기서 몇 장만 찍고 가겠습니다. 포즈를 뭐 예를 들어서 손을 잡아도 되고 뭐 아니면은 시계를 보던지 밑에를 봐도 될 것 같아, 이번 거는. 고개를 조금 오른쪽으로. 한번 이 여성분 한번 쳐다볼래? Yeah, that's good, that's good, that's good. 정면 보고 그 자세에서 고개만 좀 더 이쪽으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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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Rule of thirds. 얼굴만 나오게 할 거거든? 한 정면만 바라보면 될 것 같아. Just a little bit, maybe that way? Yeah. Okay, I'm gonna get real close now. 그 선글라스 한번 벗어볼 수 있어? 오케이. 정면 봐주면 돼. 됐어. 몸을 잠깐만, 햇빛이 지금 어디 있지? 여기니까 한 잠깐만, 내가 잡아줄게. Yeah, right there, right there, right there. Yeah. 아, 너무 잘 나온다. 그리고 고개를 그 상태에서 요 정도? 야. 오케이. 아, 너무 잘 나오는데?
세 번째 장소는 토론토 하면 빠질 수 없는 장소죠. 바로 Distillery District입니다. 빅토리아 시대의 red brick 건물과 아트 갤러리가 조화를 이루는 감성적인 거리인데요. 빈티지한 분위기와 따뜻한 조명이 많은 분들의 인생샷을 만들어낸 명소라고 할 수 있죠.
거의 staple이죠. 이 Gooderham and Works Limited. 여기가 건물이 다 벽돌인데다가 느낌이 조금 old하고 서정적인 느낌을 주는데 여기 또한 사진 작가들이 많이 오거든요. 여기서 몇 개 좀 찍어보겠습니다. Aperture는 4로 냅두고 움직임이 좀 많을 거니까. Pretty good? Very good. 지금 포즈로 손 넣은 상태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걸어와 주면 될 것 같아. 저걸 뒷배경으로 할 거니까 너가 지금 걸었던 그 방식대로. 약간 이런 식으로. 야. 그냥 여기에 약간 기대줄 수 있어. 아, 좋지. 고개를 왼쪽으로 완전 틀어줘봐. 기대고. 이거는 그냥 걸어 내려오면 돼. 내려와줘. Yeah, that's good.
커피나 하나 먹을까?
그럴까?
We'll just get two black coffee.
Thanks, bro. Excuse me. Can we just take one photo from the Thank you so much.
Sure, absolutely.
가게 사장님의 허락을 받고 안에서 몇 장만 찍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에게 피해가 안 가도록 셔터음을 잠시 껐습니다.
그냥 약간 you can just lean over.
한번 시계 봐봐. 어. 턱걸이 하고. 어, yes. That might be the best one. Good. Nice. Okay. Let's go. 네 번째로 온 location은 그 유명한 토론토 대학 University of Toronto로 왔습니다. 제가 졸업한 학교이기도 한데요. 느낌이 약간 좀 유럽 느낌이 나거든요. 되게 이쁘고 흔하게 볼 수 없는 건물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여기도 보시다시피 건물들이 각각 그 개성이 있어가지고 쉽게 말하면 약간 해리포터 느낌 나요. 여기서 몇 장만 좀 찍어보겠습니다. 옆에 보면서 한번 걸어와봐. 양쪽으로 넣어도 돼. 양쪽으로. 야. 여기에서 그 계단 위로. Yes. 계단 올라가가지고 내려와주면 될 것 같아. 야. This one, if you can kind of laugh, it would go well with. <laughs>
그리고 오늘 일정의 종지부를 찍을 마지막 장소는 형형색색의 그래피티 아트가 끝없이 이어지는 거리, Graffiti Alley입니다. Street 감성과 개성이 넘치는 사진을 찍기에 완벽한 힙한 촬영 spot이죠. 여기에선 꼭 찍고 싶은 구도가 딱 하나 있어서 왔습니다.
Okay. Are you able to get up or? Yeah. 약간 조금 이제 좀 <laughs> 아, 이제 좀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옆에 봐줘도 될 것 같은데. 어. Yeah, that's good. That's.
고생했어.
Yo.
고생했어.
Thank you so much, bro. 아, 고생 많았다, 진짜.
Wow, 드디어.
너무 예, 이제 드디어 끝났고요. 다섯 군데 다 찍었거든요. Union Station에서 시작해가지고 Cherry Beach 그리고 Distillery District 그리고 U of T, 마지막으로 여기 Graffiti Alley에서 끝냈는데 아, 맥주 마시러 가자.
이제 맥주 마시러 가려고요.
맥주 마시러 가자. 아무튼 이렇게 토론토에서 사진 찍기 좋은 장소 다섯 곳을 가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top 3를 고르자면 하버 쪽에서 초상화 찍은 게 3위, Graffiti Alley에서 찍은 게 2위, Distillery District에서 그 빨간색 매표소 옆에서 찍은 사진이 제 1위거든요. 여러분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그리고 혹시 토론토에서 관련된 영상 아니면은 이런 사진 관련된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면 꼭 댓글에 남겨주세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재밌는 다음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Don't stay away for too long.